Top 룰루 해봤는데 너무 결대로 가서 별로더라. 나는 밑에가 터져도 top으로 뭔가 이기는 챔프를 좋아하는데 사실 여기서부터 일단 모순이 발생해요. Top이 뭔가를 해서 게임을 뒤집는다는 건 진짜 사막에서 반을 찾는 난이도인데, 밀리는 팀에서 top 하나로 이기려면 슈퍼의 슈퍼의 슈퍼 플레이가 연달아 이어지고 사고가 안 나면 됨.
그럼 잠깐 기다려줄까요?
이러면 top 하나로 이길 수 있어요. 그냥 저놈의 자식은
요리 맛있게 하는 것보다 맛있게 먹는.
겨뤄볼 만한 상대.
저번에 피오라 크산테 구도 불합리하긴 한데 오케이, 스마 뺐고 기분 나쁘죠? 그때 살짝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을 조금 잡았어요.
바로
피오라가 이기냐고? 라인전은 지는 것 같던데 해보니까.
정확하고 우아하게
그럼 왜 해? 아니 피오라 라인전은 원래 약해요. 아씨 이걸 막아?
날카로운
이 자식 그게 나왔어. 아 벌써 나왔어. 아.
급소를 찌르지. 정확하고 우아하게
미친 거 아니야?
날카로운 검, 날카로운 정신. 눈 깜빡할 새 다시.
죽었다. 리신도 죽겠는데? 어? 뭐야?
심파 탄핵 반대 시국선언 교대.
정확하고 우아하게.
방금 피들 궁을 본 거 같은데? 잘못 봤나? <laughs> 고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리징 해야지. 옳지. 좋았어. 타곤산도 좀 먹어. 옳지 옳지. 그래 하나 더 먹지. 땡! 좋습니다.
누가? 느리잖아.
얘 궁을 왜 이렇게 쓰냐? 뭐야, 해보자고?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싸웠는데 진다고?
파괴되었습니다.
망설이지 마.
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차례.
아니, 저건 컨셉이 도대체 뭐지?
얘 노플이잖아.
궁 쓰기 전엔 최강 탱크, 궁 쓰면 최강라고 할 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돼요. 강한 챔프를 하는 건 범죄가 아닙니다.
바로 가자.
적이
잡으면 돼, 잡으면, 잡으면 돼, 얘들아, 잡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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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잡으면! 근데 16 찍으면 내가 이겨, 어차피 얘들아. 16만 찍으면.
눈 깜빡.
피들 하나 때문에 헤르메스를 가야 되나? 아니 피들 궁을 즉발인데 어떻게 응수 반응해?
누가 날 감당하겠어?
아 이건 <laughs> 반응할 만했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피들이 나한테 좀 원한이 있네? 아니 지금 피들이 나한테 궁을 엄청 많이 썼어요.
사 엘레사 티리비.
그리고 내 위치에 엄청 많이 있는데 밑에가 못 이겨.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평화가 함께한 더블 킬. 라스리안 온디. 지금 나
일단 탈게.
파괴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마.
오, 정화!
가엔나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
흔들어주면서. 아 어떻게 안 되나?
흔들리지.
아 진짜 계열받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이씨, 실화야?
설마 피들이? 일단 크산테 오는 건 확정인 것 같은데?
정확하고 우아하게.
근데 결국 내가 사이드 깊게 안 하면 우리 팀 안 되거든요? 얘 no궁이잖아. 응?
다시 해봐. 번개처럼 빗소리지.
으차! 해냈어 얘들아! 내가 코끼리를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는 거냐?
어? 뚫었다.
이게 몬스터 헌터지.
그렇네. 이게 진짜 몬스터 헌터가 아닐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텔 되긴 해. 아... 군대가 너무 약하다. 1이다. 일단 보내.
정확하고 우아하게.
그리고 핑화를 지워. 잘리지 마라.
한 발 더 나와!
이거 쏠고 저거 쏠고. 크산테 no궁 속보! 야, 이거 맞아치는 거 근데? 지금 정신이 나갔나?
라스리아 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 나간 게 아니었구나.
망설이지 마.
아니 근데 이거는 운으로 씹었다. 공포를. 지렸다. 아무튼 지렸음. 아무튼 지렸어! 이건 운으로 씹은 거예요. 제 이론이 맞습니다. 못 씹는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좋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적 더블 킬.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론이 온다.
정확하고 우아하게.
자신 있냐 탈론아?
준비! 날카로운 정신.
해보자 얘들아.
감히
너 이제 내가 두렵구나. 난 아까부터 너가 엄청 두려웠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끝났어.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
게임을 top 하나로 이기려면 슈퍼플레이에 슈퍼플레이에 슈퍼플레이를 하고 사고가 나선 안 돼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제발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대치만 하는 게 그렇게 어렵냐고, 이 자식들아! 아우, 진짜 그냥, 아우! 까비. 야, 야, 야! 리스나!
2시간 만에 유튜브 한 편.
오케이, 말릴 수도 있죠.
헤어드드.
말릴 수도 있죠, 네. 그냥 크산테를 해서 나르를 강제시킨 크산테가 너무나도 밉다. 어? 얘 풀 있냐? 오씨, 사고 날 뻔? 야, 얘 풀 없어, 담보!
적을
오, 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자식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에, 맞았죠? 아, 근데 닌탑 안 가네? 너무 노양심 아니야? 닌탑 안 가는 거는? 아니, 나도 리스펙의 의미로 신발을 갔는데 이건 못 참지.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지. 너무 화가 나지. 근데 그건 나도야. 널 만난 나도. 왜 나를 나르를 하게 만든 거야? 어?
아, no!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맞네. 아니 진짜 이게 왜 맞냐? 아니 진짜 그냥 사기야. 아니 이게 왜 맞아 Q3타가.
신발을 왜 안 사냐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잠깐만, 인탑을 사왔어. 아 나도 살걸.
제압되어
이게 맞아? 아니 뭐야, 야야 돌아 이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돈다고? 아니 그냥 어이가 없네. 이게 왜 돈?
Q3타 피하는 무빙 박.
긁었다. 맞았다. 아 아쉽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에 귀여워. 근데 솔킬 두 번 따임? 묻힌 kiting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미드 정글이 잘 커서 비에고한테 제압 퍼주는 거 아니면 이길 듯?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니 설마 그게 나온다고? 내가 방금 말한 그게? 가자 역습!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크산테까지! 아 이게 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잠시만, 이거 우리 진짜 큰일 난 거 같은데?
더블 킬.
어우 바쁘다 바빠. 어? 이번 판 먹을 게 많네. 꽃 먹어야 돼, 깃털 먹어야 돼. 이거 바쁘네 이번 판. RPG 게임인데 완전?
이게 닿냐? 응? 에! 무시 맞은 거 맞아 이거? 와, 꽃 경험치 진짜 많이 준다. 아니 이거 꽃 진짜 부지런히 먹어야겠네. 아, 이 라이언 왜 이런 숙제를 만들어가지고 어? 귀찮게. 도파피셜 200원의 가치다. 진짜예요?
적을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laughs> 아 죽으면 안 됐는데 머릿속으로 꽃의 가치가
적이 학살 중.
200원인지 계산하고 있었어요. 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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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리나 안 온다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쏙? 쏙?
더블
그냥 네 머리 위에 있어 이즈리얼아. 야무지게 먹어야지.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까지? 야, 호응 못했어. 날타!
제압되었습니다.
이 자식이?
승진입니다.
아, 무장진격이에요? 어? 잡았어, 잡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장난놈? 아니, 무장진격 좋긴 하다. 아니, 방금 무장진격 때문에 산 거 아시나요? 이거. 나이스! 자, 가셨고. 응, 죽어도 못 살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봐봐?
야, 나 간 거 같은, 으차, 호날두 정신! 간 거 같아도 최선을 다해라.
더블 킬.
끝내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외로운 코끼리 한 마리가 남아버리는.
포탑을
일집이면 어떡해!
파괴했습니다.
아, 오케이. 어씨, 깜짝이야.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미드 정글 서포 훌륭했다. 말해 뭐해 실력 그래프 1등까지 감사합니다. 야, 이건 무조건 이즈해야 된다. 마이의 파이크 난리 났다 지금. 카이사 하지는 진짜 너무 폭력적인 말인데요? 마스터이에다가 빅토르가 미드에 사는데 카이사를 하라고 나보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카이사의 승리 패턴은 라인전 하루종일 맞다가 정글 와서 더블 킬 여기서 시작이에요. 이 단추를 못 깨면 결국 GG띠야. 파이크와 라인에 설 때는 항상 두근거려. 이 녀석의 주사위는 몇일까?
육감 내리고.
아! 1이야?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그냥 카시 큐피할 거 아니 그래 만돌아? 어? 아니 대포를 줬어? 마이한테? 저 쓸모없는 녀석한테 줬다고 지금? 지금 각방 쓰자는 거지. 곧 쓸 거긴 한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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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대플 있냐? 나 정복자 이즈. 응? 개꿀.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마스터이는 뭐해? 아니 뭐야! 야, CS도 밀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벌써 게임이 진짜 쉽지가 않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얘가 너무 bottom을 좋아해, 리신이. 66이다. 야, 얘네 66이야. 조심해, 파이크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니, 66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요? 큰일 났다. 파이크 각방 선언. 라인전에서 141을 한 다음에 각방을 선언한다라. 근데 이것까지 예상하고 고른 이즈리얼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야, 나 이거 다이브 내성 없는데? 야, 이거는 나 못 버티는데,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쉽지 않음, 진짜로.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라프님. 아니, 뭐임? 아니, 간 떨어질 뻔했어, 이 자식아. 절대 공각을 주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그렇죠. 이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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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이제 눈이 이상해요. 아니, 쟤는 안 되겠어. 쟤 눈빛이 좀 이상해. 방금 도끼 풀로 먹고 Q 하는 상상해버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레네가 걔 눈빛이 이상하다고, 이 자식아! 아니야. 자, 이즈리얼 2차 전성기 왔거든요. 여기서 포인트 못 따면 이즈리얼 썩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 있는 것 같은데, 옆거리? 아, 저기가 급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마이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막아야 되는데, 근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아타카마 막아볼게. 이즈리얼이 어그로 끌어서 4용 먹어버리기 어떤데? 야, 친다고? 왜? 아니 맞아? 진짜 진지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Nice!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렇지! 이제 봄날은 온다! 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마홍용 이제 개사기네 진짜. 못 맞출 수가 없는데 스킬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그렇지! 스킬 샷 살짝 절었다 근데? 끝난 것 같은데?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요? 안 되죠?
적을
아, 버티고 버티니까 이제 봄이 오는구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레. 이거는 나한테 주게 하겠습니다. 아! 아, 이게 1등이 아니네요. 까비.